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을 지피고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자기 개발 명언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2분 안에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드릴게요. 시작이 반이다. 망설이는 당신에게 용기를 주는 이 말. 어떤 일이든 시작이 어렵지. 일단 발을 들이면 길이 열립니다. 작은 걸음부터 내딛어 보세요. 지금 바로. 어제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을 만들었고, 오늘의 당신이 내일의 당신을 만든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오늘 당신의 선택이 미래의 당신을 결정합니다. 고통 없이 얻는 것은 없다. 성공에는 늘 시련이 따릅니다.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당신에게 값진 열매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꿈을 기록하는 것이 목표가 되고, 목표를 향한 행동이 현실이 된다. 꿈을 꾸는 것에서 멈추지 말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세요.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영광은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입니다. 좌절하지 말고 다시 도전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명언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당신의 가능성을 믿고 힘차게 나아가세요. 응원합니다.